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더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 오늘 고난주간의 수요일입니다. 벌써 그 주간 중에 한 가운데가 됐어요. 오늘 수요일 지나 내일 목요일, 금요일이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성금요일로 이렇게 우리가 구별해서 지키는 금요일이 됩니다. 고난주간 지나시며 또 순간순간 우리 마음을 십자가로 향하여서 기도하며 주님의 인내와 겸손과 그 가운데 나타내신 큰 사랑, 우리가 더 닮아가고 우리 또한 욕심과 이기심과 나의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이런 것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주님의 그 온전한 사랑과 영광이 나타나는 삶, 거기에 쓰임받는 의의 도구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겟세마네 기도 말씀인데요. 그 전에 어제 말씀 끝에 보았던 그 마지막 만찬, 성만찬 말씀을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그 십자가 앞두고 금요일 십자가 돌아가시는 것 앞두고 여러 가지 일들이 지나가고 있는 가운데 너무너무 중요한 일들이 많이 지나가죠. 오늘 겟세마네 기도도 그렇고 또 어제 보았던 그 마지막 만찬도 그렇고 그 만찬 가운데 있었던 성만찬의 제정도 그렇습니다. 성만찬은 우리가 몇 주 전에 그 중요한 의미를 나누었죠.
잡으시고 떡을 축복하시고 떼어서 나누어 주신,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시는 우리에게 그 의미가 중요하게 있는 것 새겼습니다. 우리 또한 나도 주님이 잡으시고 축복하시고 떼어서 내어주시는 그런 존재다라는 걸 새겼죠. 의의 도구로서 우리가 그렇게 꼭 내어주시는, 주님이 내어주셔서 처한 곳에서 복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주님을 내어주시는 그 의미에서 24절 보면, 22절 보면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셨고, 24절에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내 몸 나의 피. 내 몸 내 피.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몸과 그 피를 내어주시는 거예요. 이거 이제 생명을 내어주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완전히 그 자신을 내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죄가 없으신 분이니까. 그 부분이 중요하게 걸림돌이 되고 이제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죄가 우리가 정말 그 십자가 앞에 회개하는, 그거를 십자가 앞에 회개하는 그것을 가지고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죄인으로서 아무런 면목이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그래서 아무 면목이 없죠. 그저 감사하고 영광일 뿐이고 한 그런 일입니다. 거기 이제 그렇게 성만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잘 새기고요. 그런 가운데 25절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성만찬을 마치셨어요. 그러자 26절 말씀을 좀 오늘 중요하게 보고자 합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했습니다. 이제 뒤에 감람산으로 가니라는, 감람산으로 이동한 걸 말하는 거고, 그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감람산으로 가니라는 여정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에서 예루살렘에서 성 내에서 마지막 만찬하시고 예루살렘 감람산으로 가셨다 이렇게. 근데 그 앞에 감람산으로 가니라 앞에 무엇이 어떤 말씀이 있죠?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가 있습니다. 찬미하고. 아, 이거 우리가 잘 이 부분을 봐야겠어요. 찬미가 어떤 것과 어떤 것의 사이에 있죠? 성만찬과 감람산으로의 이동 사이에 찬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만찬을 내 몸, 내 피, 주님이 이것을 내어주신 것을 내가 먹었어요. 그 다음에 이들에게서 터져나온 것은 뭐예요? 찬미입니다. 찬미. 그리고 그 찬미하며 이동할 수 있었어요. 감람산으로. 자, 찬미는 찬양과 뭐 큰 차이 없이 그렇게 쓰이는 단어입니다. 찬미라고 해도 되고 찬양이라고 해도 돼요. 그래서 그 믿음의 가정 가운데서 태어나서 아이들 이름 지을 때 찬양이라는 남자 같은 경우에 제가 아는 목사님도 이름이 찬양이신 목사님이 있어요. 찬양. 너무 좋은 이름이죠. 또 이제 여자 자매, 이제 딸인 경우에 찬미라고 이름 짓기도 합니다. 찬미. 다 좋은 이름이고요. 복된 이름이고. 그래요. 두 뜻도 큰 차이 없습니다. 뭐 우리는 조금 약간 그 어떤 분은 뭐 교회에서는 찬양이라고 그러고 이 찬미라는 찬미가 이런 거는 가톨릭에서 쓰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도 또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성경에 지금 찬미라고 나왔잖아요. 찬양, 찬미 똑같습니다. 찬양, 찬미가 같고 거의 같고 뭐 조금 다르게 그렇게 구분하기도 하는데 거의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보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 이 찬미라는 단어가 그 휠네오, 헬라어의 휠네오라는 말이에요. 휠네오, 휠네오. 여기서 이제 그 찬송할 때 그 hymn, 영어의 hymn, H-Y-M-N, 그 hymn, 그 단어가 나왔죠. Hymn. 우리는 이제 찬송가 이렇게 하는데 영어에서는 이 hymn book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hymn. 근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영어로까지 복잡하게 설명을 하냐면 HYMN이라고 하는 hymn, 이거 뭐 hymnal, hymn 이렇게 이제 그 표현하는데 썼는데 영어로 그게 우리말로 힘, 힘과 동음인 거죠. 힘. 우리말 힘은 영어의 파워인데 이제 그거가 아니라 우리는 그냥 찬송가라고 찬미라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영어로 힘이다. 근데 그 힘이 우리말에서 힘이다. 우리 몸의 힘이다. 이걸 좀 재미있게 연상해 가면서 말씀의 의미를 새기고자 하는 거예요. 성만찬에 주님의 몸, 주님의 피, 네, 하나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어진 것은 찬미였습니다. 이 찬미는 이 안에서 터져나온, 이 안에서 터져나온 우리 심령에서 터져나온 하나님을 높이고 그것을 기리고 영광을 돌리는 곡조 있게 이게 튀어나온 거죠. 근데 이것이 정말 동음으로서의 그 힘, 우리에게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거예요.
찬미도 우리에게서 힘이 나는 것 중에 나온 그러한 터져나온 탄성과 그런 감탄 가운데 와 이렇게 할 때, 와 이렇게 할 때 거기에 곡조처럼 이렇게 붙어서 노래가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이건 지금 성만찬은 하나님을 받은 거잖아요. 주님이 내어주시는 몸과 피를 우리는 이제 떡과 포도주로 그렇게 하는데, 이거 성령의 임재로 생각하고 주님의 임재로 생각할 때 주님의 영이 내게 임하시면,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 힘. 거기서 나오는 찬미. 이것이 있다. 이걸 꼭 새겨야겠습니다. 무엇이 우리 영에 힘이 되는가? 이 질문 앞에 우리가 서게 돼요. 무엇이 우리 영에 힘이 되는가? 우리 몸에 힘이 되는 거 식사하면 이렇게 힘이 되고 하죠. 에너지가 나오고. 그거에 더 근원적으로 갔을 때 우리 영에서 어떤 것이 우리에게 정말 힘을 나게 하는가? 성령의 임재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임재, 내어주심 가운데 정말 거하는 그런 임재가 있고, 그래서 찬미가 나오는, 힘이 나오는, 힘이 솟는 그러한 복된 모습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 힘으로 감람산으로 갔잖아요. 이동하는 삶을 살아가면, 이게 감람산으로 갔다는 거는 여기 그 거리 이동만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활동 가운데 근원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오는 그러한 힘이 그것이 에 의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낙심하기도 하고 세상이 참 허망한 곳이라는 것을 알기도 하고 무기력이나 우울에 빠지기도 합니다. 뭔가 이렇게 좀 뭔가 좀 의지가 있고, 그 우리가 청년들 대상으로 얘기할 때 많이 얘기하죠. 뭔가 본인의 의지가 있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고 이렇게 뭐가 있으면 어떻게든 또 이렇게 부딪혀 가면서 뭐 안 되기도 하고 그러지만 그런 가운데 길에 인도함을 받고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그게 아예 없는 경우, 의지가 없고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떻게 그를 이렇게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성인도 또 장년도 노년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근원적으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그것은 내 안에 어디에서가 아니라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요. 그것을 구하면서 우리에게 모든 몸과 피를 내어주신 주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힘이 나고 하는 것을 정말 찬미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말씀에서 중요하게 새깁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겟세마네로 가셨어요. 그래서 겟세마네에서 여기서 이제 기도하시다가 예수님 체포되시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 우리는 수요일인데 이게 일주일을 재구성했을 때는 이제 목요일쯤의 일이에요. 예수님은 심히 여기서 애써 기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또 바로 얼마 전에 주일 설교 가운데 겟세마네 기도에 대해서 잘 새겼어요. 너무나 너무나 힘써 기도하시죠. 34절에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그래서 35절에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그리고 39절에 다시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 41절에 세 번째 오사. 마태복음에는 세 번째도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신 게 있어요. 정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정말 기도하는 그런 거죠. 근데 대조적으로 볼까요? 요 동일한 시간에 거의 비슷한 시간에 그 성만찬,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성만찬이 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감람산으로 가고 가룟 유다는 어디로 갔죠? 가룟 유다는 그 만찬 마지막 먹던 자리에서 떠나서 대제사장에 갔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비슷합니다. 비슷한 시간에 가룟 유다는 굉장히 바빠요. 예수님을 넘겨줄 그렇게 위해서 대제사장 만나야 되고 면담도 신청해야 되고 빨리 또 기다리다가 은 30으로 흥정을 하고 또 대제사장이 내어주는 그 성전의 그 관리병에 해당하는 그런 이들이 있었어요. 예수님 잡으러 같이 올 그런 이들 또 구성하고 짜고 막 여기가 저기가 정신이 없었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당시 핸드폰이 있었다면 뭐 계속 통화하고 가면서 통화 그런 거 있잖아요. 전화기 막 두 대로 통화하고 막 문자 또 하는 가운데 스피커폰으로 틀어놓고 막 같이 들려주면서 통화하고 정신없이 바빴을 거예요. 대조적으로 좀 보시죠, 우리. 예수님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힘을 쏟고 계시고 가룟 유다는 그렇게 바쁘고, 내가 오늘을 살아가며 내가 우리 현대인으로서 이렇게 바쁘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의미로 많이 쓰이죠. 바빠. 가게 요즘에 어때? 바빠. 손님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사장이 성실히 일한다는 얘기고. 일 어때? 아이들 바쁘지 뭐. 그래, 성실히 하는구나. 근데 무엇을 위해서 바쁜가를 꼭 봐야겠습니다. 가룟 유다도 굉장히 바빠요, 지금. 바빠요.
또 진정으로 우리 성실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의 내게 주신 그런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성실 가운데 나오는 그런 바쁨과 무질서하기 때문에 생기는 분주함은 다릅니다. 분주함. 일단 뭐 게을러서 늦게 일어났다. 그러면 약속까지 빠듯하잖아요. 그러면 막 뭐 서둘러야 되고 막 출근까지 빠듯하니까 막 또 막 정신없이 막 그런 분주함이 아니라 진정한 성실로서의 바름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엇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예수님은 나의 원대로 마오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이게 정말 인류 구원의 엄청난 구속사의, 이거는 온 우주적인 사건이고 전인류적이고, 이거 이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이것은 뭐 더 제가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기 힘들 만큼 정말 위대한 사건이죠. 이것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동일한 시간에 어떤 사람도 막 바쁘게 뭐 막 정신없이 그러는데, 그가 정신없이 바쁘고 분주하고 막 뭐 그랬던 뭐 가룟 유다 입에서 단내도 났을 수 있어요. 막 너무 바쁘고 물 한 잔 마실 틈도 없고, 야 이렇게 바쁘구나 막 또 대제사장을 병사들 뭐 다 세라 그러고 뭐 어떻게 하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뭐가 이루어지는 거야? 가룟 유다는 고작 마귀의 도구로 쓰여지는 그런 거였어요. 우리도 거리를 오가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걸음으로 무엇 어디를 향해 가기에 바쁜 것인가를 꼭 돌아봐야겠습니다. 생업 너무나 중요하죠. 일터에 출근하는 것, 일하는 것도 한 가지 한 가지 잘 해야 되고, 결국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가는 그러한 삶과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져가고 그런 것인가, 아니면 그냥 뭐 바쁘기만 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아까 우리 꼽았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걸로 그냥 뭐 그냥 정신없이 막 그런 거 아닌가. 꼭 돌아봐야겠습니다. 고난주간 오늘 수요일이에요. 우리 삶을 이 1년 중에서 고난주간만큼 정말 잘 돌아보고 십자가 앞에 돌이키고 그런 기간이 없습니다. 가장 그렇게 깊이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에요. 너무나 중요한 기도죠. 36절에 이 잔을 내게서 가능하시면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이런 기도를 오해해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 원대로가 아니라 내 원, 내 바램은, 원이라는 게 바램이죠. 이거는 그냥 무시되고, 이건 그냥 아예 그냥 이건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의 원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눠지는 게 아닙니다.
내 원이, 내 바람과 이것이 하나님의 원 안에서 이루어질 때 거룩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그렇게 성취되고 완성되는 것이죠. 완성되는 것이죠. 여기서 지금 딱 아까 우리 봤던 대조적으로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에게 내 원과 하나님의 아버지의 원은 분리되어 있잖아요. 자기 원대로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뭐가 됐습니까? 마귀의 도구밖에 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배신자라고 하는 엄청난 그러한 자책 돌아오는 가운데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죽음. 그리고 우리 바로 지난 요번 주일에 봤어요. 그렇게 가룟 유다의 죽음을 두고 누가 슬퍼하나요? 누가 아쉬워하나요? 누가 그의 정말 그걸 위해서 책임지나요? 이게 우리가 충격 가운데 새겨야 될 일입니다. 아, 이게 불의의 도구, 그러니까 하나님을 지금 대적하는 그런 삶으로 살았을 때, 이 마귀가 추동하는 삶을 살았을 때 결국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꼭 봐야겠어요. 누가 가룟 유다의 그 죽음 앞에서, 여기 이제 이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죽음을 두고 누가 뭐 하나 뭐 마음 쓰고 그런 게 있습니까? 그와 바쁘게 막 대제사 막 같이 막 바쁘게 막 그랬던 대제사장 거기 병사들 누구 뭐 가룟 유다가 죽었대. 아, 그게 죽었대? 그냥 뭐 그 다음 죽었대. 아, 이거 칼 어디서 닦아야 돼? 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누가 그래 애도합니까? 안타까워합니까? 꼭 오늘 말씀에서 중요하게 드러내 주시는 것을 잘 봐야겠습니다. 41절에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하나님이 죄인의 손에 팔려요. 여기 의미가 너무 의미심장하죠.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냐, 팔려도 이럴 수 있는데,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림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의 길이 우리 앞에 열렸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의 손에 팔리는, 너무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부끄럽고 무기력하고 무능한 것 같은 이러한 순간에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걸 꼭 새깁니다. 내 삶에도 그래요. 나의 어떤 것으로서가 아니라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원, 내 원인도 거기다 담겨 있는 거예요. 더 큰 차원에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전능의 영역 안에서. 그래서 내게 내 욕심이라든가 이기심이라든가 하나님 부숴주셔야 될 것들, 그런 그 내 거기서 나온 내 원대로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야 우리 삽니다. 욕심에서 나온 원대로 그냥 마음껏 가봤던 가룟 유다 꼴 나지 않으려면 우리는 그 부분이 부서져야 돼요. 하나님, 그렇다면 부숴주세요. 그게 바로 이번 고난주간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핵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 것이 있다면 하나님 부숴주시고, 마치 몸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내게 암이 있다면 그걸 떼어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랑 똑같아요. 내게 어디 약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주님 만져주시고, 내게 어떤 더러운 것, 병균 뭐 이런 것이 있다면 그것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랑 같아요. 자, 우리 수요일 날 주신 말씀 깊이 새기고 하나님이 나를 내어주셔서 그 임재 가운데, 그 하나님과 하나된 가운데, 그래 그때 우리 영에서 터져나오는, 우리 영이 알기 때문에 터져나오는 찬미, 힘, 이런 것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